사랑하는 성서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젊은이 여러분들이 하느님의 사랑으로 하나 된 그 순간을 젊음과 진실 그 자체로 뜨겁게 찬양하던 그 순간의 감동을 찬양 모음집으로 담아보았으면 하는 것이 오랜 저의 소망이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새천년을 맞아 여러분의 뜨거운 목소리를 담은 청년 성서 모임 연수 찬양 모음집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연수 잊혀져가는 연수의 기억을 되살려주고 우리가 느꼈던 사랑을 음악으로 남아 간직할 수 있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앨범의 주인공은 바로 연수생 여러분 자신입니다. 말씀으로 함께 모인 우리, 어둠에서 하느님을 찾은 우리들의 목소리를 담은 이 앨범은 음악을 위한 앨범이라기보다는 여러분과 하느님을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시작은 비록 미흡했지만 우리의 목소리는 하나됨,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이 좋은 기억들을 오랫동안 간직하며 비록 우리가 다른 곳에 흩어져 지낼지라도 각자의 자리에서 짙은 향내음을 뿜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청년 성서 모임 가족 여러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스도 그분입니다.